과연 햄스트링을 스트레칭 한다고 해서 허리 통증이 줄어들까 못 믿어왔는데 실제로 저한테 적용을 해보고 즉각적인 반응이 나타나서 그때부터 신뢰하고 지속적으로 스트레칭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머슬핏TV입니다. 요즘 제가 자기 전에 허리 통증 때문에 이 스트레칭을 필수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허리 통증에 관여하는 근육들이 여러 가지 있죠. 대요근, 척추기립근, 허리 네모근, 광배근 등 여러 근육들이 허리 통증에 개입을 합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저는 햄스트링 스트레칭을 했을 때 허리 통증이 줄어드는 걸 즉각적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 체형교정 관련 교육을 듣기 전에는 과연 햄스트링을 스트레칭 한다고 해서 허리 통증이 줄어들까 못 믿어왔는데 실제로 저한테 적용을 해보고 즉각적인 반응이 나타나서 그때부터 신뢰하고 지속적으로 스트레칭 하고 있습니다. 제가 주로 하는 업무가 기능성 운동과 체형교정 PT를 제공해드리고 있는데, 스님이 제 머리 못 깎는 것처럼 스스로 체형교정을 시간 내서 하기에 약간 동기부여가 부족한 것 같아서 자기 전에 단 5분이라도 스트레칭 하기 위해서 필라테스 링을 구입했습니다. 오늘 누워서 햄스트링 스트레칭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시켜드리고, 햄스트링을 스트레칭 했는데 왜 허리 통증이 줄었는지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햄스트링을 효율적으로 스트레칭 하려면 본인의 햄스트링 길이가 정상 길이인지부터 확인하는 게 먼저입니다. 과신전되어 있는 햄스트링을 더 스트레칭 했을 때 오히려 체형이 더 틀어지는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햄스트링 단축이 일어나기 쉬운 체형은 골반이 후방경사되어 있는 체형입니다. 저 또한 약간 후방경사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한쪽 골반은 전방경사고 반대쪽 골반은 후방경사인 체형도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좌우 골반의 틀어짐을 체크해 줄 수 있는 체형교정 전문가에게 진단을 받는 게 선행되어야 됩니다. 전문가를 찾지 못했다면 아쉬운 대로 집에서 간단하게 테스트해 볼 수도 있습니다. 준비물은 도우미 한 명이 필요합니다. 우선 측면에서 차렷 자세로 서 있는 사람을 봤을 때 골반 앞 양쪽에 가장 튀어나와 있는 뼈 ASIS와 골반 뒤쪽 천추 2번 좌우로 손가락 두세 마디 정도 이동한 위치에 보조개처럼 움푹 들어간 PSIS를 손가락으로 찍어서 가상의 선을 그으면 5에서 12도는 정상 각도, 5도 미만 수평에 가까우면 후방경사, 12도 이상 넘어가면 골반 전방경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골반 후방경사가 있는 쪽의 햄스트링이 상대적으로 더 타이트할 수 있습니다. 모르겠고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아직 포기하기 이릅니다. 누워서 측정할 수 있는 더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척추 정렬 상태로 눕힙니다. 허리 아래에는 손바닥 하나가 들어갈 정도의 공간이 남아 있어야 합니다.
도우미가 발목과 무릎을 잡고 무릎을 편 채로 고관절을 80도까지 굴곡시켜 봅니다. 이때 측정받는 사람은 허리가 후방 경사돼서 바닥에 닿지 않도록 주의해야 되고 무릎은 편 상태로 힘을 빼야 합니다. 햄스트링의 길이가 정상일 경우에 약 80도 안팎의 각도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80도 미만은 햄스트링 스트레칭이 필요한 상태고 80도 이상은 햄스트링의 강화가 필요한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그럼 본인들의 타이트해진 햄스트링을 찾으셨죠? 그럼 이제 스트레칭 들어가 보겠습니다. 척추 중립 상태로 눕습니다. 이때 요추는 필히 전만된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필라테스 링을 스트레칭 하고자 하는 발에 걸고 같은 쪽 손으로 잡습니다. 유연성이 좋은 분들은 아래서부터 무릎을 편 채로 80도까지 당겨 올리면 되지만 유연성이 안 좋은 분들은 무리해서 각도를 늘리지 마시고 무릎을 최대한 펼 수 있는 위치에 고정한 상태로 15초 버팁니다. 한 번 더 강조하지만 요추가 전만된 상태를 유지하지 못하고 골반이 후방 경사되면 스트레칭의 효율성도 줄어들고 더 틀어진 체형을 가질 수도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합니다. 고관절 각도를 늘리는 것보다 중요한 게 요추의 전만 상태를 유지하는 겁니다. 이때 발바닥을 아래로 배측 굴곡시키지 마시고 90도인 상태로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더 뻣뻣한 쪽을 15초 3세트, 덜 뻣뻣한 쪽을 15초 2세트 진행하시면 좌우 밸런스를 잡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침대 옆에 필라테스 링 하나 두시고 자기 전이라도 체형 교정 해봅시다.